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즐겁고 행복한 하루입니다. 어제 우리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은 미국발 증시 영향으로 좋은 흐름을 보인 하루였습니다. 특히 주목했던 영풍제지가 드디어 하한가를 벗어나 상승으로 반등한 모습도 좋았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는 모든 분들이 기분 좋게 수익을 내기를 기대합니다. 더불어서 오랫동안 하락 추세였던 카카오의 오랜만에 반등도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주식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다만 이럴 때일수록 긴장감을 늦춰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단기 반등하면서 수익이 났다면 오히려 기대 수익률을 낮게 잡으면서 한 번 정도 수익을 확정 짓는 것도 중요해 보입니다. 다시금 포트에 담았던 종목들을 필터링 잘해서 더 멋진 종목으로 포트를 짜보는 것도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주식은 반드시 상승할 때 가급적이면 팔고 하락할 때 사는 그런 부분들이 좀 가급적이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 밤 9시 주식 3개월 프리패스반 강의를 진행합니다. 주식 종목 발굴과 주식 매매, 차트 분석, 관심 종목 탑10 등 신청할 분들은 가급적 오후 5시 이전에 신청을 해주기를 기대하고요. 꼭 네이버 폼도 작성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은 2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2차전지 장비주 5개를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이러한 장에서도 정말 멋지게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2차전지 장비주가 있었습니다. 정말 이러한 장에서 이렇게 움직인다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뭔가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서 최근 수주 공시를 많이 낸 종목도 있었고 또한 기관 투자가 중에 사모펀드의 매수가 눈에 띈 종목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단기 매매는 추세가 좋은 종목을 위주로, 중장기 매매는 수주 공시가 많고 또 기관 투자가 등이 또 은밀하게 매수하는 그런 종목들에 주목해 보는 것은 어떨까 생각합니다. 다만 늘 말씀을 드리지만 주식 투자를 할 때에는 한두 업종에 매몰되지 않길 기대하고 또 한두 종목에 매몰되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유연한 대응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오늘의 종목도 필터링을 한번 잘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2차전지 관련주를 매수한다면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디아이티입니다. 뭐라고요? 디아이티. 자, 디아이티는 2차전지 관련주이면서도 숨겨진 HBM 수혜주로 분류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2024년, 즉 다가오는 내년 실적 개선된다라고 하는 코멘트도 있었습니다. 최근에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도 좋습니다. 1,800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56.2%. 예전에 이 종목 임원들이 고대 전기공학, 연대 전자공학과 등 경력은 역시 삼성 SDI 출신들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임원들의 또 스펙 상당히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삼성 SDI 벤처팀에서 출발한 비전 기술 기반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 전문 업체입니다. 주력 제품은 OLED, LCD 패턴 검사 장비, 얼룩 검사 장비 등 비전 기술의 근간이 되는 광학, 영상 처리, 시스템 설계 기술을 모두 자체 보유한 것은 강점으로 보입니다. 레이저, AI 등 신기술과의 접목을 통해서 가공 장비, AI 검사 장비 등으로 제품 라인업을 확대했습니다. 비전 기술의 핵심 경쟁력은 무한한 확장성에 있습니다. 국내외 2개의 상표권과 24개의 특허권이 있습니다. 동사는 연구 개발을 통해 주력 전방시장인 디스플레이 시장 외에 2차전지, 수소전지, 자동차, 반도체, 신발 등 다양한 산업 영역에 최적화된 비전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실적은 개선되어 가고 있고 재무상태는 좋습니다. 디아이티. 2차전지 관련주를 매수한다면 오늘 저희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에이프로입니다. 뭐라고요? 에이프로. 자, 4분기 가장 많은 수주 공시를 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얼마 전에 611억 원 규모 2차전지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세미콘도 같이 질화갈륨이다. 심원영 애널, 수주와 실적 모두 레벨업, 신석환 애널, 1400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39.8%. 동사는 리튬이온 2차전지 활성화 장비를 생산하는 전문 업체로 현재의 사업 영역에서 응용 범위를 확장하여 차세대 GaN, 즉 질화갈륨 전력 반도체 개발 및 사업화를 적극 추진 중에 있습니다. 전력 변환 장치 및 인버터 기술을 바탕으로 리튬이온 2차전지 생산 공정 중 활성화 공정에 해당하는 장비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주요 고객은 LG에너지솔루션 등 리튬이온 2차전지 제조업체들이고 동사의 설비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전기차, 휴대폰 등의 배터리를 생산합니다. 최근에는 기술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전력 반도체를 기반으로 한 충방전 설비를 개발하며 신제품 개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실적도 좋고 재무상태도 좋다. 에이프로. 2차전지 관련주를 매수한다면 오늘 저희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엠플러스입니다. 뭐라고요? 엠플러스.
자, 엠플러스 외형과 이익의 동반 성장 김성환 애널, 성장 본격화 속 저평가 매력 부각 오현진 애널, 1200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24.8%. 동사는 2차전지 제조 장비 중에서 파우치형의 전기 자동차용 리튬이온 2차전지 조립 공정 장비 제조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전기 자동차용 그리고 ESS용 2차전지 생산 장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2008년부터 전기 자동차용 리튬이온 2차전지의 태동기부터 미국의 A123 시스템즈와 협력해서 세계에서 처음으로 조립공정 자동화 시스템을 개발 성공했습니다. 전방산업인 2차전지 관련 업체들의 투자 확대로 관련 장비의 수출이 크게 증가함에 따라 실적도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최근 SK이노베이션의 해외 공장 수주에 따른 수주가 확대됨에 따라 이에 대응하고 있고요. 향후에 유럽, 미국 지역으로 수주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적도 좋고 재무상태도 좋다. 엠플러스. 2차전지 관련주를 매수한다면 오늘 저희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원준입니다. 뭐라고요? 원준. 자, 원준. 고객사 투자 본격화로 수주 모멘텀 확대, 권준수 애널 1,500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40.6%. 동사는 2차전지, 음극재, 양극재 소재의 열처리 장비를 생산하는 업체 중 해외에 거점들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는 이 회사가 유일합니다. 그런 부분은 강점으로 보입니다. 포스코 케미칼과 SN랩, LG화학 등의 맞춤형 제품 개발 및 생산 공정 설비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기도 합니다. 전고체 소재, 탄소 섬유 소재 생산을 위한 열처리 솔루션과 폐배터리 재활용 솔루션 사업을 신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 진출과 신기술 개발을 위해서 독일과 중국, 미국 등에 설립한 관계사들과 글로벌 영업 및 연구 개발 활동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실적은 개선되어 가고 있고 재무상태는 좋습니다. 원준. 2차전지 관련주를 매수한다면 오늘 저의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나인테크입니다. 뭐라고요? 나인테크. 자, 이 회사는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좋습니다. 특히 10월 31일자 기관, 즉 사모펀드의 18만 주 매수가 눈에 띕니다. M&A를 통한 신사업 추진 속에 2024년 최대 실적 달성 기대된다. 박종선 애널. 2차전지 더하기 디스플레이 더하기 반도체 장비 더하기 알파 유성만 애널 4,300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30.6%. 동사는 2차전지 분야의 공정기술 및 IT산업 분야의 초고정밀 얼라인 기술 및 특수 이송 시스템 기술을 적용한 공정 장비를 개발 및 제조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조립 공정 장비 및 디스플레이 제조용 장비 개발 초기부터 제품의 원가 절감을 위해서 정비구조 단순화, 생산 속도의 향상, 부품 국산화 등을 지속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고객사와의 긴밀한 연락 체계를 유지하여 국내는 24시간, 해외는 72시간 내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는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적도 재무상태도 좋습니다. 나인테크. 여러분, 오늘 2차전지 관련주를 매수한다면 주식 탑5 어떻게 보셨습니까? 2차전지가 메가 트렌드인 것은 맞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1년 내내 우상향만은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점, 이미 연초 대비 2배에서 많게는 10배 이상 상승한 종목도 있지만 주식은 늘 업다운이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오히려 미래가치는 있으면서도 주가가 편안해 보이는 종목을 주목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어떤 종목을 살 때 이를테면 그 종목 싸 보이나 비싸 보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판단이 있어야만 한다. 비싸 보인다, 또 판단하기 어렵다, 불안하다, 그렇다면 그런 주식은 제거하는 것이 맞고요. 미래가치 있다, 지금 싸 보인다, 이런 종목에 보다 집중하는 투자가 훨씬 더 추후 수익을 크게 내줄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자, 기회가 된다면 오늘 밤 9시 주식 3개월 프리패스반에서 뵙기를 기대하면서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여러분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급등을 기대합니다.